자, 명제 개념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자, 명제와 조건. 자, 명제는요, 참인지 거짓인지를 명확하게 판별할 수 있는 자, 문장이나 식, 이거를 명제라고 합니다. 자, 참도 명제고요. 조심하는 거예요. 거짓도 명제입니다. 거짓인 것이 명확하면 명제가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일 플러스 일은 이다. 자, 이 식 맞죠? 그럼 참인 명제입니다. 근데 일 플러스 일은 삼이다 그랬습니다. 자, 이것도 명제입니다. 자, 명제인데 이제 거짓인 명제가 돼요. 자, 참, 거짓 확실하면 명제가 되는 거고요. x 플러스 일은 오다 이렇게 나오면요. 자, 이거는 참인지 거짓인지 모르죠. 자, 이거는 이제 명제가 아닙니다. 자, 명제 아니고 이제 이런 거는 이제 밑에 이제 조건이라고 합니다. 자, 조건 보면요. 포함하고 있는 미지수의 값에 따라 참, 거짓이 판별되는 문장이나 식. 자, 미지수가 있기 때문에 참인지 거짓인지 몰라요. 그래서 명제는 아니지만, 자, 여기 x값이 결정되면은 이게 참인지 거짓인지를 알 수 있죠. x값이 만약에 사다 그러면 참이 되고, 삼이다 그러면 거짓이 되기 때문에, 자, 이런 식을 조건이라고 합니다. 조건. 자, 그래서 조건은 자, 명제가 아닙니다. 자, 근데 조건을 두 개를 연결시키면 명제가 될 수가 있어요. 보통 조건 명제라고 하는데, 예를 들어 x 플러스 일이 삼이면 x 플러스 이는 사다 그러면요. 자, 이거 하나만 놓고 보면 조건입니다. 이것도 조건, 이 조건을 이거 P라고 하고 이거 Q라고 하면, 자, 이것도 조건이고 조건인데 조건 두 개를 연결시키면요. 예를 들어 x 플러스 일이 삼이면 x 플러스 이는 사다 그러면, 자, 이렇게 연결시켜 놓으면 요건 명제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x가 이이기 때문에 참인 명제가 됩니다. 그 다음 명제와 조건의 자, 부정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부정. 자, 명제 또는 조건 P에 대하여 P가 아니다를 자, P의 부정이라고 합니다. 부정. 기호로는 자, 이렇게 not P, 이걸 읽을 때 not P라고 읽습니다. 자, not P로 나타낸다. 우리가요, 요 나중에 진리집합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조건을 만족하는 것, 조건을 참으로 만족하게 하는 그 원소들의 모임, 그걸 집합이라고 하는데요. 진리집합이라고 하는데요. 만약에 조건 P에 P의 진리집합을 P라고 하면요. 자, 이거의 부정, 부정은 자, 여집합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부정을 이해할 때요. 자, 여집합 개념으로 이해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안 헷갈립니다. 자, 예를 들어 x가 삼보다 크다 이렇게 있어요. 자, 얘의 부정은요. x가 삼보다 작다가 아니에요. 자, 아니야. 우리 큰 것만 있고 큰 거 작은 것만 있는 게 아니라 같은 것도 있죠. 그래서 요 큰 게 아니면 되는 겁니다. 이게 아닌 거는 작거나 같은 게 돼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여집합 개념으로 이해하셔야 좋고요. 두 조건 피큐에 대하여 자, P 또는 Q에 not이 붙어 있습니다. 자, 이거는 not P 그리고 not Q 이렇게 돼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묶음에 not이 붙으면 각각이 not이 되면서 이 또는은 그리고로 바뀌고요. 밑에 보면 그리고는 not이 붙으면 또는으로 바뀝니다. 자, 이것도 이해할 때 이 진리집합을 가지고 이해하면 좋아요. 자, P 또는 Q라는 거는요. 자, P, Q의 합집합 이렇게입니다. 자, 이거의 부정이기 때문에 이거의 여집합이에요. 그럼 집합에서 드모르간 법칙이 있죠. P의 여집합, 교집합, Q의 여집합 이렇게입니다. 자, 이게 not P가 되고요. 이게 not Q가 됩니다. 그래서 교집합은 그리고로 바뀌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집합 요거랑 연관시켜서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드모르간 요거 요 가운데만 바뀌면 되겠죠. 교집합이면 여기가 합집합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다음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조건과 진리집합. 진리집합 방금 설명한 겁니다. 전체 집합 U의 원소 중 조건 P가 참이 되게 하는 모든 원소의 집합을 조건 P의 진리집합이라고 하고요. 대문자 P로 나타낸다 했습니다. 조건 피큐의 진리집합을 각각 피큐라고 할 때 조건 not P의 진리집합은요, P의 여집합이 되고요. 자, P 또는 Q의 진리집합은 P 합집합 Q, 자, 또는은 합집합이고요. P 그리고 Q, P와 Q 둘 다 만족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교집합이 됩니다. 전체 집합 U에 대하여 조건 자, 피엑스의 진리집합을 P라고 할 때, 자, P는요, 자, X바, 자, 원소인데 자, 전체 집합에는 속하고요. 그 다음에 피엑스가 참, 자, 이 조건을 참으로 만드는 그런 원소들의 집합입니다. 전체 집합 U는 특별한 언급이 없으면 실수 전체 집합으로 생각한다. 다음 내용 보겠습니다. 사 번 명제 P면 Q의 참거짓. 자, 중요합니다. 우리가 명제를 배우면서 가장 처음에 시작하는 게 어떤 명제가 참인지 거짓인지를 판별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엄청 중요합니다. 자, 두 조건 피큐로 이루어진 명제 P면 Q이다. 조건 명제라고 합니다. 이거를 기호 P면 Q이다로 나타내고 P를 이 명제의 가정, Q를 이 명제의 결론이라고 합니다. 이거면 이것이다. 이거면 해당하는 게 가정이고요. 무엇이다 그러면 결론이 되겠습니다. 자, 명제 P면 Q가 참일 때, 참일 때는요, P면 Q이다 고 화살표 두 개를 이렇게 그립니다. 하나를 그리면요, 이거는 P면 Q를 나타내는데 참인지 거짓인지는 아직 모르는 상태고요. 두 개를 나타내면 참이라는 뜻입니다. 자, 명제 P면 Q가 거짓이면요, 자, 여기 짝대기 하나를 긋습니다. 여기에 짝대기 하나를 그어서 거짓인 걸 표현하고요. 명제 P면 Q, Q면 P가 모두 참이다 그러면 자, 양쪽으로 화살표 방향 양쪽으로 이렇게 나타내 줍니다.
자, 그리고요. 두 조건 피큐의 진리집합을 각각 피큐라고 할 때, 자, 이게 참 거짓 어떻게 보냐면요. 명제가 P면 Q 명제가 참이면, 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아까 참 거짓 어떻게 구분하냐? 참이면요. P면 Q가 참이면 Q집합이 P집합을 포함해야 돼요. 그러니까 P면 Q이다. 이게 참이 되려면요. Q가 더 큰 집합이 되면 됩니다. 크거나 같은 집합. 예를 들어 사람이면 동물이다. 자, 이런 것들은 동물이 더 큰 집합이기 때문에 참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요, 거짓은 뭐냐면요. 요게 아니면 거짓이에요. 예를 들어서 명제 P면 Q가 거짓이면 자, P가 Q의 부분 집합이 아닌 겁니다. 이렇게 포함 관계가 성립하지가 않는 거예요. 포함 관계가 성립하지 않는다는 모양이 뭐냐면요. 이렇게 P가 있고요. Q가 있을 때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P 원소 중에서 Q에 속하지 않는 자, 이쪽 부분에 원소가 있는 겁니다. 자, 이 부분 때문에 거짓이 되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소수이면 홀수이다 그랬습니다. 자, 이런 명제가 있을 때 자, 소수 중에서 홀수가 아닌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자, 이가 있죠. 이. 나머지 삼, 오, 칠, 땡땡땡 이런 수들은 다 홀수가 됩니다. 그래서 자, 요 명제를 이렇게 봤을 때 자, 삼, 오, 칠 이런 예를 들면은 그건 다 만족하죠. 그죠? 소수인데 다 홀수기 때문에 다 만족을 하는데 자, 이를 예를 들어보면 자, 이는 소수인데 홀수는 아닙니다. 그쵸? 그래서 요 명제가 거짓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짓임을 확인하는 방법이 요 부분입니다. 자, 이쪽 부분에 있는 자, 요런 원소를 우리가 반례라고 합니다. 거짓임을 증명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거짓 증명하는 방법은 반례를 찾아주면 되고요. 참인 거 증명하는 방법은 이 포함 관계가 성립하는 것을 보여주면 됩니다. 자, 이거는요. 원소가 몇 개 안 되면 직접 보여줘도 되겠지만, 자, 원소가 많을 때는요. 보통 이렇게 증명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참인 거는 보통 증명을 하고요. 거짓인 것은 반례를 들어서 거짓임을 증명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내용 보겠습니다. 자, 오 번 모든이나 어떤을 포함한 명제입니다. 전체집합 U에 대하여 조건 P의 진리집합을 P라고 할 때, 자, 모든 또는 자, 어떤이 있는 명제의 참거짓 판단. 자, 예를 들어서요. P가 전체집합이면 모든 x에 대해서 피엑스이다가 참이 됩니다. 즉, 말 그대로 모든 x에 대해서 자, 피엑스가 참이 되려면요. 마찬가지로 만족하는 x가 모든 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전체 집합이 돼야 된다는 거고요. 그래서 어떤이라는 거는요. 자, 한 개라도 만족하는 게 있으면 되는 겁니다. 어떤 x에 대해서 자, 피엑스이다가 참이다. 자, 이게 되려면요. 한 개라도, 한 개라도 만족하는 게 존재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 개라도 있으면 되니까 공집합이 자, 아니면 되는 겁니다. 공집합이 아니면 어떤 x에 대해서 피엑스는 자, 피엑스이다가 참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모든이라는 말은 쓰는데 모든 말고도 의미가 똑같으면 다 같은 겁니다. 자, 모든 또는 임의, 예를 들어 임의의 x에 대해서 만족한다. 또는 뭐에 관계없이, x값에 관계없이 항상 만족한다. 이게 다 똑같은 내용입니다. 그 다음 모든 어떤이 있는 명제의 부정. 자, 이것도 좀 중요해요. 자, 보면 모든 x에 대하여 피엑스이다 그랬습니다. 자, 요거의 부정은요. 자, 모든이 어떤으로 볼게요. 어떤 x에 대하여 자, not p이다 이렇게 됩니다. 자, 이 부정은요, 자, 여집합 개념으로 가는 게 이해하는 게 좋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요. 자, 세 명이 있다고 볼게요. A, B, C. 그래서 자, A, B, C가 다 안경을 쓴 걸 제가 동그라미라고 하겠습니다. 세 명이 다 안경을 썼고요. 자, 두 명이 안경을 쓰고 한 명 안 썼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안 쓰고 쓰고, 그 다음에 둘 다 안 쓰고 이렇게. 그 다음에 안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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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쓰고 쓰고 안 쓰고 안 쓰고 안 쓰고 쓰고, 예를 들어 이렇게 있다고 볼게요. 자, 모든 경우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자, 모든 x에 대해서 이거다. 모든 사람이 안경을 썼다. 자, 요거의 의미는요, 요겁니다. 요거. 모든 사람이 안경을 썼다. 자, 요거고요. 이거의 부정은 나머지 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표현할 수 있는, 나타낼 수 있는 표현이면 다 부정이 되는 겁니다. 자, 그거에 해당되는 게 지금 요 말이에요. 어떤 x에 대해서 안경을 안 썼다 이거죠. 어떤 누구는 안경을 쓰지 않은 누군가가 이렇게 x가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문제가 좀 복잡하게 나오면 이게 모든 꼭 어떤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안경을 쓴 사람 중에서요. 이렇게 볼 때 이 문제에서 적어도 두 명은 안경을 썼다. 만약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적어도 두 명을 안경을 썼다의 부정은 뭐냐 이거죠. 적어도 안경을 두 명을 썼다는 거는요. 자, 안경을 두 명 써도 되고요. 세 명 써도 되는 거죠. 이렇게입니다. 자, 이거의 부정은 나머지가 되는 거예요. 이 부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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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해당되는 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부정은 얘를 나타낼 수 있는 표현이면 돼요. 안경을 쓴 학생이 한 명이거나 아니면 없다. 자, 이런 식으로 뭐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부정은 이 여집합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요, 자, 어떤 x에 대해서 p다 그래요. 자, 예를 들어서 어떤 x에 대해 p다. 어떤 사람에 대해서 만약 안경을 썼다. 자, 그러면 어떤이기 때문에 한 명이라도 만족하는 게 있으면 됩니다. 자, 한 명이라도 안경을 쓴 사람이 있는 거 이거죠. 그러니까 어떤 x에 대해서 이거를 의미하는 게 여기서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전체 다가 됩니다. 이렇게. 자, 이거의 부정은요, 나머지 이 부분이 되겠죠. 그렇죠? 모든 학생은 안경을 쓰지 않았다. 이런 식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명제가, 자, 명제 이렇게 볼 때요, 이 전제 조건이라는 게 있어요. 이 전제 조건은 건드리는 게 아닙니다. 우리 전제 조건, 명, 우리 보면요, 전제 조건하고 그 다음에 아까 가정과 결론이 있었죠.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된다고 보시면 돼요. 전제 조건이 있고 그 다음에 가정과 결론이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요, 부정을 할 때 이 전제 조건, 자, 요거는 건드리는 게 아닙니다. 요건 건드리는 게 아니고요. 자, 나중에 여기 뒤에 보면은 뭐 이렇게 대우명제 같은 거 하는 게 있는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P면 Q이다 요것만 가지고 건드리는 거예요. 요거는 건드리는 게 아니다. 자, 전제 또는 뭐 전체 집합은 자, 부정하지 않는다. X가 양수인 모든 x에 대하여 자, 피엑스이다. 이럴 때요. 요 x가 양수인 범위에서 따지겠다는 거예요. 이건 전제 조건입니다. 자, 요거는 부정하는 게 아니에요. 자, 이게 전제 조건. 요 범위에서 따지겠다는 거예요. 요 범위에서 모든 x에 대해서, 즉 x가 모든 수이면 그럴 때 피엑스이다. 이렇게입니다. 자, 이거의 부정은 이 x가 영보다 크다는 건 건드리는 게 아니에요. x가 영보다 클 때, 자, 요것만 바뀝니다. 어떤 x에 대하여 not 피엑스이다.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전제 조건은 건드리는 것이 아니다. 이제 부정할 때도 그렇고 나중에 필요 충분 조건 따질 때도 자, 중요한 내용입니다. 다음 내용 보겠습니다. 육 번 명제의 역과 대우. 자, 명제의 역과 대우는요. 전체 집합 U에서 두 조건 피큐로 이루어진 명제. 자, P면 Q에 대하여 자, Q이면 P이다를 자, 역이라고 합니다. 역. 자, 요 명제 기준이 되는 게 있어요. P면 Q가 이렇게 있을 때, 자, 이 명제의 역은요, 가정과 결론을 바꿔 쓰는 겁니다. P면 Q이다. 이거의 역은 Q이면 P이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자, 대우는요, not Q이면 not P이다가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둘 다 부정을 하면서 위치를 이렇게 바꿔줍니다. 그래서 not Q이면 not P이다. 이거를 이렇게 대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명제가 주어졌을 때 P면 Q이다 라는 명제가 있을 때 not Q이면 not P이다. 이거를 대우라고 합니다. 관계를. 자, 그러면 뭐 Q이면 P가 있을 때 요거하고 대우는 뭐냐 그러면 이거 부정하면 not P, 이건 not Q니까 not P면 not Q이다. 가 또 이렇게도 대우 관계가 돼요. 얘하고 얘하고는 역관계가 됩니다. 그래서 자, 이 대우가 중요한데요. 대우가 왜 중요하냐면요. 자, 요거 내용인데요. 원래 명제, 자, 원래 명제가 이게 참이면요, 대우 명제도 같이 참이 됩니다. 이렇게 똑같아요. 그리고 이 명제가 만약에 거짓이다 그러면 이것도 똑같이 거짓이 됩니다. 서로 이렇게 참거짓의 운명을 같이 합니다. 같이 참, 같이 거짓. 그래서 어떤 명제가 참인지 거짓인지를 볼 때요, 얘가 좀 생각하기 힘들면은 대우 명제를 보고 이것이 참인지를 증명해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읽어보면은 명제 P면 Q가 참이면 대우인 not Q이면 not P도 참이 되고요. P면 Q가 거짓이면 대우 명제도 자, 대우 not Q이면 not P도 거짓이 됩니다. 자, 이 이유는요. 자, 진리집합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P면 Q이다가 참이면 이렇게 Q집합이 더 크죠. 자, 근데 요거에 우리가 자, 여집합 이렇게 되면은 요 포함관계 이렇게 바뀌죠. 자, 이게 P면 Q이다죠. 그러면 자, 이거는 여기가 요거면 요거이기 때문에 not Q이면 not P이다가 됩니다. 어, 이게 참이면 이것도 참이 되는 거니까 not Q이면 not P다. 이것도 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관계가 대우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이 진리집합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자, 어떤 명제가 참일 때 이 역명제, 이거는 참인지 거짓인지 알 수가 없어요. 명제 P면 Q가 참이라고 해도 역인 Q이면 P는 반드시 참인 것은 아니다. 반드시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서로 상관이 없습니다. 자, 원래 명제와 역명제는 그냥 상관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내용 보겠습니다. 칠 번 충분 조건, 필요 조건, 필요 충분 조건 이렇게 보겠습니다. 충분 조건과 필요 조건. 명제 P면 Q가 참일 때입니다. P면 Q가 이렇게 참일 때 표시를 이렇게 화살표로 하죠. 두 개짜리로. 자, 참이면 P는 자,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라고 합니다. 자, 주어를 잘 보세요. 이렇게 P는 이렇게 주어가 있죠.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 그래서 이 주어가 주어가 화살을 이렇게 쏘죠. 화살을 쏘면은 이 주어는 Q가 되기 위한 충분 조건이라고 합니다. 주어를 잘 보는 게 좋아요. 주어가 화살을 쏘면 충분 조건이다. 자, 그러면 Q는요. Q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자, Q를 볼게요. Q를 주인공으로 보면요. 이걸 주어로 보면 이 주어가 화살을 맞죠. 화살을 맞으면 자, 화살 맞으면 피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Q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주어를 잘, 주어가 화살을 쏘면, 자, 쏘면, 이렇게 쏘면 얘는 충분 조건. 주어가 화살을 맞으면 필요 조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충분 조건, 필요 조건을 이렇게 따질 때 우리 진리집합, 진리집합의 포함 관계를 가지고 이렇게 합니다. 이거 먼저 보면 자, 피큐가 진리집합이 Q가 더 크죠. 그러면은 자, P면 Q이다. 자, 요게 성립을 하고요. 자, P는 자, P가 주어면 화살을 쏘니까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라고 하고요. 만약 Q를 주어로 생각하면 주어가 화살을 맞기 때문에 Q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요. 필요 충분 조건은요. P면 Q가 성립하고요. 또 Q이면 P도 성립합니다. 즉 양쪽으로 다 성립할 때, 이렇게 성립할 때 우리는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해요. 이거는 P는 Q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 이렇게 얘기도 되고 Q는 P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때 진리집합의 관계를 보면요. 진리집합은 자, P와 Q는 서로 필요 충분 조건이 되겠습니다.
다음, 자, 논리추론 한번 보겠습니다. P면 Q가 참이죠. 참이고 Q이면 R이 참이면요. 이 P면 R도 참이 됩니다. 뭐 진리집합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면 P면 Q가 참이니까 Q가 더 큰 집합이 되고요. Q이면 R이 참이니까 R이 더 큰 집합이 됩니다. 그럼 P와 R 사이의 관계도요. P가 R의 부분 집합이 돼야 되겠죠? 그러면 P면 R이다도 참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뭐 삼 단 논법이라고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 번 보면요. P면 Q가 참이고요. Q이면 R이 참이고 R이면 P가 참이면 자, 세 개가 서로 이제 필요 충분 조건이 됩니다. 이거 일단 두 개짜리로 한번 볼게요. P면 Q가 참이고요. Q이면 P도 참이다. 이렇게 두 개가 참이면요. P집합과 Q집합, 진리집합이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요거는 P집합과 Q집합이 있는데 P가 더 크니까 이렇게 되겠죠. 우리 자, P가 Q에도 부분집합이고 Q가 P에도 부분집합, 부분집합이면은 피큐가 우리 같다라고 하죠. 이렇게 자, 이렇게 같습니다. 그래서 서로 이제 필요 충분 조건이 되고 이게 세 개짜리도 성립하는 거예요. P가 Q에 자, 속하고요. 그러니까 집합으로 볼 때, 자, 여기다 한번 다시 지우고 한번 해볼게요. 밑에 부분. 자, P가 Q의 부분 집합이고 Q가 R의 부분 집합입니다. 근데 R이 또 P의 부분 집합까지 돼. 이게 다시 또 P의 부분 집합이 되려면요. 결국은 피큐알이 다 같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피큐알이 다 서로 필요 충분 조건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개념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